근데 뭔가 삥 뜯으려는 신호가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했어요. 진짜 예쁘죠? 짜라라라라. 이렇게 이렇게 보일 수 있어. 대박. 대박. 어떻게 저기다 그렸냐?
아, 맛있어.
와우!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이제 어, 프라하로 가는 비행기를 타는데 중간에 경유 한번 하거든요. 네, 일단은 지금 공항버스 타려고 나와가지고 네, 기다리고 있습니다. 가서 또 공항 가서 카메라 켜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여러분, 저 공항에 도착했는데 새벽 한 시 비행기거든요. 지금 일곱 시도 안 되는데 도착을 했어요. 공항 미아가 되게 생겼습니다. 여러분, 탑승 완료했고요. 이제 출발합니다. 아,
스크램블 에그라고 했는데 저버렸어요. 그래서 지금 좀 뭐
독일에 도착해가지고 경유 대기하러 갑니다. 여기 좀 돌아다니고 있는데 여기 뒤에 보이시나요? 신기하게 오일국답게 여기 사용할 수 있는 컴퓨터 전부 다 맥북이에요. <laughs> 너무 신기해. 여러분, 방금 baggage claim에서 짐 찾아갖고 갑니다. 겨우 찾았어요. 출입국 심사가 너무 오래 걸려가지고 갑니다, 숙소로. 지금 버스를 타려면은 제가 어, 코루나로 환전을 해야 되거든요. 근데 제가 유로밖에 안 갖고 왔는데 인출하려고 보니까 터미널 일에 있는 인출기는 바가지를 많이 쓴다 그래서 <laughs> 터미널 이까지 왔어요. 여기서 돈 뽑아가지고 버스 타고 중앙역으로 가려고요.
여러분, 호텔로 가고 있습니다. 어딜까? 이 호텔 찾아가는 길이 이렇게 예뻐도 되는 겁니까? 엄청 예뻐요. 완전 마음에 들어. 근데 짐은 너무 무겁다. 여러분, 사실 제가 또 길을 잃었거든요. 중앙역에서 그렇게 멀지 않아서 호텔에 그렇게 어렵지 않게 갈 것 같아요. 근데 이 동네도 진짜 예쁘네요. 너무 예쁘다. 진짜 예쁘죠? 아, 너무 예뻐. 아, 아, 드디어 왔어. 여러분, 방금 좀 짐을 대충 풀었어요. 침대 편한 것도 확인했고, 어, 저기 좀 이렇게 지저분하긴 하지만 충전하면서 좀 숙소를 보여드리려고요. 일단 네, 숙소는 전체적으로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런 용품도 있고 욕조도 있고, 네, 이렇게 어메니티랑 이렇게 세면대도 깔끔해요. 여기에 거울이 있어갖고 얘 좋아요. <laughs> 이 거울 있어 좋고, 그다음에 여기도 이렇게 전신 거울 있거든요. 그리고 여기는 화장실 이렇게 있습니다. 이걸 보고 저는 오늘 버블이랑 그 입욕제를 사오려고요. 이거 봤으니까 안 사올 수가 없겠죠? 네. 원래 옷 갈아입고 나가려고 했는데 안 갈아입고 나갈 거거든요. <laughs> 뭐 요렇게 있고, 여기 지금 제가 화장품이랑 막 널어놔가지고 좀 지저분한데, 냉장고에는 뭐 그냥 기본적인 거 들어있고요. 여기는 컵 들어있고, 짜잔. 침대 너무 좋아요, 여러분. 가로로 되게 넓어갖고 혼자 쓰기 진짜 편할 것 같아요. 너무 행복할 것 같아. 그리고 좋은 건 또 이거죠. 예, 발코니. 짜라라라라. <laughs> 막 엄청난 view는 사실 아닌데 이렇게 나가면은 이렇게 이렇게 볼 수 있어. 딱 밖에 보여요. 너무 예쁘죠? 완전 완전 예뻐. 이렇게 밖에 보이는 게 너무 멋있어요. 하, 미쳤다 미쳤다.
여러분, 저 정리 다 하고 나왔습니다. 지금 제가 어, 시장이랑 막 어, 시장이랑 마트 보는 걸 되게 좋아해서 지금 배도 고프기도 하고 그래서 시장이랑 마트 구경 가려고요.
진짜 다시 한번 느끼지만 그냥 걸어도 너무 예뻐요. 와. 러쉬 같은 게 있으면 좋을 텐데 입욕제 좀 사게. 하드락 카페는 어디 가나 있고. 스와롭스키. 어, 여기 이제 시장 입구인 것 같은데.
하벨시장 가는 법은 어, 이게 천문 시계탑 나오면, 천문 시계 나오면 여기서 이제 골목으로 들어가면 되나 봐요. 제 괜히 멀리까지 갔다 왔네. 웬일로 내가 맞게 가냐? 거의 다 와가요, 여러분. 드디어 왔습니다. 하벨, 하벨 마켓. 하벨시장, 하벨시장. 이렇게 쭉 이렇게 줄 세워져서 상점이 있고, 과일 사러 왔는데 과일 너무 예쁘다. 과일을 진짜 예쁘게 팔아요. 이렇게. 과일이 많긴 한데 제가 먹고 싶은 건 납작복숭아라서, 납작복숭아 근데 철이 아닌가? 없네요. 진짜 없나봐. 망했다. 그냥 복숭아만 있는 것 같아. 파프리카.
음 대신 저걸 붙이면.
와우, 여기는 올 계획이 없었는데 제대로 광장에 왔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엄청 크죠? 와우. 뭘 먹을지 몰라서 고민이었는데 이제는 먹을 게 많아서 고민이에요. 어, 버거. 버거 뭐, 어, 깜짝이야. 버거 맛있겠다. 막 유명한 데 말고 저 막 집 앞에 그냥 막 들어가서 먹는 거나 길거리 음식 되게 좋아하거든요. 저쪽 가서 있는 거 버거 사 먹을, 사 먹어볼게요. 아, 여러분, 이게 이거 소세지를 사면 양파를 올려 먹는데 야, 양파랑 마요네즈를 너무 못 올렸어. 그래도 그냥 먹어볼게요. 음. 음. 소세지가 짠데 맛있어요. 딱 빵이랑 먹기 좋은 것 같아. 얘는 양파가 아니라 무구나, 무. 피클인가 봐요. 양파는 안 올려왔어요. 음. 사실 기내식이 엄청 짰거든요. 그래서 그런지 익숙해졌어요, 짠맛에.
음. 여러분, 아, 이제야 배가 좀 차가지고 숙소 주변 가서 마트 갔다가 거기 뒤에 쇼핑몰 있더라고요. 거기 가서 러쉬 가서 그것도 좀 그 입욕제도 좀 사려고요. 가봅시다. 여러분, 여기 생각보다 되게 커요. 막 지하도 이렇게 돼 있고 이렇게 돼 있어요. 엄청 크네. 네, 호주 쇼핑몰 온 것 같아요, 느낌이. 근데 러쉬가 어디 갔을까? 여기 있다. Yeah. Thank you.
Beautiful. It starts fizzling just like that.
Wow.
This one is one of our quick fizzers, so it dissolves for like three, four minutes. And this one is with bergamot and black currant. I'll let you smell it as well.
Oh, I like it. How about this aubergine?
Yes, okay, uh, I'll show it to you right.
Okay, I, I take these.
Okay, yeah.
<laughs> Yeah.
Yeah.
여러분, 러쉬에서 또 잔뜩 무력을 보이고 이제 진짜 마트에 왔어요. 확실히 한국보다는 싸요. 세 개를 bath bomb이랑 버블바랑 저걸 샀는데 bath bomb 버블바랑 팩도 샀는데 한국 돈으로 따지면 삼만 얼마 정도? 싸게 잘 샀어요. 이번에는 마트를 가봅시다. 슈퍼. 호주 울월스랑 좀 비슷하게 생겼는데? 호주 콜스랑 비슷하게 생겼다. 와. 오. 어, 완전 좋아. 저 즉석 코너. 내가 제일 좋아하는 코너인데. 이건 뭐야, 막걸리인가? 이거 홈브랜드인 것 같은데. 내일 아침 새벽부터 촬영이 있어서 술은 어차피 많이 못 먹거든요. 그래서 작은 거를 사가야 되는데 어떡하지? 안 먹는다는 얘기는 절대 안 하죠. 여러분, 저는 사실 화장실 가려고 들어왔거든요. <laughs> 중앙에 있는 호텔이다 보니까 위치가 너무 좋아가지고 화장실 돈 내고 갈 바에 그냥 어, 왔다 갔다 조금 더 움직이면서 여기다가 이제 뭐 짐 놓고 이러는 게 나은 것 같아서 들어와서 어차피 저거 다 냉장해야 되는 제품이라 러쉬도 그렇고 뭐 맥주도 그렇고 그래갖고 짐 놓고 지금 다시 나갈 거예요. 지금은 이제 슬슬 밖에 어두워지기 시작했거든요. 그래서 야경을 보러 갑니다. 제가 내일은 까를교를 볼 거고 내일은 프라하성을 볼 거라서 오늘은 딱히 그쪽으로 안 가고 삼십 분 넘어가는 데는 안 갔어요. 지금 다 이제 호텔이랑 십 분, 십오 분 거리 내에 있는 것만 딱 봤는데 이제 그 거리 내에서 또 야경을 한번 볼게요. 한번 같이 보러 갑시다. 제가 예쁘게, 나름대로 예쁘게 찍어서 잘 보여드릴게요. 요게 아까 전에 오면서 보던 화약탑인데 여기 전망대가 있어요. 오, 이거 전망대 올라가 보려고요. 어떻게 가는 거지 근데? 아, 저 비밀의 문으로 들어가라더니 저기 보인다. <laughs> 비밀의 문. 어, 추워. Hello. Thank you. 응? 표를 사가지고 갑니다. 이게 뭐라고 이렇게 숨이 차. 와우. 대박. 여러분, 아이고, 운동 좀 하고 살걸. 아이고, 아, 힘들어. 시계탑 위에 올라왔어요. 올라왔는데 보이나요, 여러분? 이렇게 이렇게 있어요. 진짜 예쁘죠? 저쪽에 프라하성 보인다. 프라하성 예술이네. 와, 세상에 너무 예쁘다.
We don't have very long.
What is your verdict? Find the defendant guilty.
아, 너무 예쁘다. 어떡해.
You've got to get a hold of yourself.
프라하 오길 잘했다. 여러분, 올라가는 것보다 내려가는 게 더 무서워요. 아씨, 굴러 떨어질 것 같아. 와, 나왔어. 천문탑 갔다가 천문탑에 사람 너무 많고 공사 중이면 그냥 안 들어가고 올 거예요. 공사 중이고 사람 많으면 가는데 의미가 없어. 번잡하기만 하고.
아, 밤에 보니까 여긴 또 다르게 이뻐. 아, 진짜 다르다. 올라가야겠다. 안 올라갈라 그랬는데. <laughs> 공사도 안 하는 것 같죠? 와, 얘도 저녁 보면 느낌이 다르고 진짜 예쁜데 담기질 않네요. 너무 아쉽다. 음료 한 잔 먹고 나와서 다시 찍어봐야겠어요. 음료를 지금 갈증 나니까 뭐 하나 먹으려고 합니다. 아우, 뭐야? 대박 사건. 지금 천문탑 안에 들어왔습니다. 대박. 어떻게 저기다 그렸냐? 대박, 대박. 쏟아질 것 같아. 아, 바로 사 층으로 올라가면 못 보고 표를 끊고 지나가는 데서 볼 수 있구나. 와우. 엘리베이터가 이렇게 생겼어. 신기해, 신기해. 오, 해리포터, 해리포터 같아. 뭐야, 이거? 히. 와. 와. 아직 불 다 안 켜졌네. 오, 불 다 안 켜졌는데 너무 예쁘죠? 저기에 보이는 저곳은 제가 내일 갈 프라하성입니다. 오늘 저기를 갈까 고민했는데 안 가길 잘했어요. 내일 저녁에 저기도 야경을 볼 수 있으면 좋을 텐데 일단 최대한 도전해보겠습니다. 프라하 하면 딱 떠오르는 명당 자리 포토스팟이에요. 아, 진짜 예쁘다. 이거는 아마 학교일 거예요. 학교. 학교라고 아까 본 것 같아. 이러려고 열심히 일을 했나 싶어요. 어두워지면 사람 없을 줄 알았는데 엄청 많아요. 한국이랑 거의 똑같은 것 같은데 이 정도면. 이야, 이 많은 사람 중에 나만 혼자 왔다. 이 많은 사람 중에 솔로는 나밖에 없나 보다. 여러분, 저는 숙소에 돌아왔고 이것은 버블바의 반입니다. 반 쓰고 내일 또 쓰려고 지금 반만 할 거고 더 피곤해지기 전에 <laughs> 빨리 물 받아서 반신욕하고 맥주 먹을 거예요. 일단 얘를 부셔가지고 먼저 버블을 내줄게요. 내 집에 욕조가 없어서 씨, 한이 됐다 한이 됐어. 씨. 어, 나 근데 왜 이렇게 잘 부셔? 얘가 원래 잘 부셔지는 건가?
아까 만져보자마자 사고 싶어갖고 바로 산 <laughs> 이름이 뭐였지? 이름도 기억 안 나. 보라색이 이뻐서 보라색으로, 보라색으로 다 달라 그랬거든요. 그랬더니 딱 두 개 버블이랑 같이 추천받은 건데, 네, 요거를 투척. 이뻐 이뻐. 너무 이뻐. 이야? 여러분, 저 이제 씻고 나와가지고 지금 팩하고 있는데, 팩 하는 동안 또 이제 오늘 찍은 영상이 많아서 옮겨야 되거든요. 그래서 아까 전에 사온 거를 먹어보려고 해요. 이거는 뭐 많이 들어가 있더라고요. 맛있어 보여서 사왔어요. 제, 제 스타일일 것 같아서. 막 여기 계란도 이렇게 있고 샐러드도 있고 살라미에 뭐 햄에 파프리카 이렇게 들어있는데 아무래도 맥주, 맥주 안주에 딱일 것 같아서 가지고 왔고, 짜자잔. 세 종이나 있더라고요, 코젤이. 그래가지고 안 사올 수 없어서 이거 사와봤습니다. 근데 맛 똑같은 건가? 설마 이거 캔만 다른 건가? 아니야, 아니야. 써있는 게 달라. 얘는 체르니? 체르니라고 있는 건가? 스베틀리? 이거는 뭐 일레븐 써있어서. 네, 먹어볼게요. 일단 얘가 제일 보편적이니까 얘를 기준으로. 일단 그리고 얘도, 얘도 궁금하니까 뜯어봅시다. 음, 맛있게 생겼어. 이거는 감자 샐러드 같아요. 이쪽에 있는 거. 여러분 놀라셨나요? 음, 맛있네. 나쁘지 않아요. 얘부터 먹어봐야겠다. 초록색, 초록색부터 먹어볼게요. 제가 오늘 물을 많이 안 마셨는데 물을 또 안 사왔잖아요, 아까. 아, 이런 거 진짜 못해. 하고 빨리 맥주를 마셔줘야 돼요. 아, 아, 살 것 같아. 아, 진짜 살 것 같다. 이거 이 밑에 버무려 먹으라고 해놓은 거야? 무슨 묵같이 해놨다? 뭐야? 왜 묵이 돼 있지? 뭐야? 아무 맛 안 나는데? 이거 보세요. 아무 맛 안 나는데 묵같이 돼 있어요.
무맛이야, 무맛. 아, 아 진짜 너무 시원하다. 아, 행복해. 혼자 여행하니까 확실히 카메라랑 되게 가까워지는 것 같아요. 카메라랑 친해진다고 하나? 혼자 있으니까 같이 있는 게 걔밖에 없잖아요. 그래서 그런지 카메라랑 엄청 친하게 지내고 있어요. 사실 골목길을 가면서 골목길 지나가는데 좀 딱 보기에도 확 어려 보였는데 좀 지네끼리 이제 눈빛 교환하는데 뭔가 삥 뜯으려는 신호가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걸음이 좀 빠른 편이거든요, 제가. 그래서 빠른 걸음으로 나와서 일부러 거기 하필이면 또 강아지가 있어서 강아지랑 놀고 있었는데 그 주인이 여자 두 분이셨는데 여기 원래 프라하 계신 분 같더라고요. 딱 그렇게 하니까 저 지켜보고 있다가 못 오고 이러더라고요. 그래서 삥 뜯길 뻔한 것 같은데 잘 무마를 했습니다. 얘는 그냥 라거 맛 난다. 얘는 일반 라거 맛인데 우리나라 라거보다 탄산이라던가 톡 쏘는 맛이 좀 덜 하고요. 음, 둘 다 그냥 가벼워. 둘 다 라거인데 가벼운 맛 나요. 역시 저는 코젤 다크가 제일 좋은 것 같습니다. 코젤 다크 처음에 먹어보고 반해가지고 원래 맥주 별로 안 좋아하는데 코젤 다크만 좋아하거든요. 근데 그냥 캔맥주인데도 엄청 잘 만들었어요, 둘 다. 그냥 라거 맛인데 톡 쏘는 걸로 따지면 얘가 제일 덜하고 그 다음에 얘. 뭔가 얘는 조금 더 얘에 비해서 날카로운 맛이 나요. 그리고 얘는 뭐 그냥 아시는 맛, 달달하고 묵직한 맛. <laughs> 흑맥주, 아이피에이, 라거 순으로 좋아하는데 얘네들은 라거 맛이 좀 많이 나요. 제가 이럴 줄 알고 일부러 세 개를 다 사온 거거든요. 나쁘진 않은데 제 취향은 아니에요. 음, 제 취향은 아닌 걸로. 뭐 비록 캔맥이긴 하지만 내일은 꼭 생맥을 먹을 것이다. 꼭. 아! 아, 맛있어. 개꿀맛. 이거지. 요거랑 아까 전에 이 맥주 세 개랑 해서 백구십팔 코루나가 나왔거든요. 구천칠백구십오 이렇게 나와요. 거의 만 원 돈 나오는데 여러분 만 원에 진짜 이건 만 원의 행복이에요.
아, 오늘 진짜 하루가 길었어요. 제일 먼저 갔던 게 시장이었죠? 시장은 제 생각보다는 조금 별로였던 부분이 있었고, 음, 그 다음에 시장 다음에 갔던 데 마트. 마트가 오히려 더 재밌었어요. 마트는 오히려 사고 싶은 게 많았는데, 아, 뭐 사지 했던 그런 게 많았고, 아, 저거 다 담고 싶다. 되게 특이하다. 이런 게 좀 많았고, 음, 그 다음에 이제 여기 화약고, 천문, 화약고래. <laughs> 하여튼 여기 화약탑, 그 천문탑 갔잖아요. 거기도 예뻤고, 근데 거기서 지금 감기 들어온 것 같아요. 거기 올라갔을 때 엄청 높긴 했는데 올라가자마자 기침이 엄청 났거든요. 사레 걸린 줄 알고 기침 겁나게 했는데 감기 걸린 것 같아요. 거기 위에 올라가니까 춥더라고요. 내려오면 안 추운데 이게 거기 올라가는 순간 추워요. 시계탑이고 저희 화약탑이고 둘 다 그래요. 그래서 올라가실 분들은 옷을 좀 따뜻하게 입고 가셔야 될 것 같아요. 그래도 눈으로 좋은 거 많이 담아가지고 기분도 좋고 진짜 동유럽은 혼자 오기 되게 좋은 나라 같아요. 좀 지금도 사실 여기 창문 열면 되게 시끄럽거든요. 좀 시끌벅적한데 제가 이제 아무래도 혼자이다 보니까 일찍 들어와가지고 안 나가고 있는 건데 그래도 그나마 좀 안전한 편이고 네, 그런 것 같습니다. 아까 전에 집에 들어올 때 이제 다른 나라 가면은 진짜 상상도 할 수 없는 인파가 많 있더라고요. 명동 거리 아홉 시처럼 사람 바글바글하게. 그래서 되게 안전한 것 같아요, 동유럽 여행이. 그래서 오늘 일 일차는 이렇게 맥주와 야식을 먹으면서 마치도록 하겠고, 내일은 후에 비 소식이 있으면 사실 사진으로는 진짜 쥐약이거든요. 근데 작가님이 이제 사진을 진짜 내 사진 찍어주듯이 찍어주는 분인 것 같아서 오전에 해 뜰 때 찍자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내일 일곱 시까지 약속된 장소로 가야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 한 여섯 시 사십 분에 나가야 되기 때문에 오늘 머리도 다 하고 그러고 잘 거예요. 여기서 머리만 한 다음에 푹 자고 그러고 이제 저는 프라하에서의 이튿날을 맞이하겠습니다. 그럼 우리 내일 만나요.